Doenjang bibimbap are served.
오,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음. 음.
Oh, that smells amazing.
음.
이게 진짜 한국 스타일인 것 같아요.
수업은 음,
옛날에 it's like traditional style.
Yeah.
Simple but delicious, right?
오징어
Soup and then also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볶음, 그 다음 콩나물밥 했거든요. 음, 진짜 오늘 낮에 김치
This is very old school, traditional style.
했어요. 열무김치요. 음. 많이 못 먹으니까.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이거지.
음,
It's perfect.
음.
맛있지?
음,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음. 오래 전부터 아까 봤지 on the sign?
음, 음, 음,
기사님 식당. So it's not just a snack car.
음!
음,
옛날부터 오래 전부터 이 기사님들이 어, 이제 밤 늦게까지 일하시니까 이
음.
맛있어.
정성을 담은 음식.
역사가 깊은 것 같아.
되게 오래된 거지 사실은.
응?
되게 뜻깊은 음식인 거야.
음, 음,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똑같은 요리 방법으로 어, 고수를 해왔기 때문에 그 맛이 변함없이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어, 지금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이거 배울 때는 힘든데 하고 나면 보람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자꾸 배우나 봐요.
음. 이렇게 맛있는데 우리 하루카한테 얘 어필해야 되는 것 같아.
음. 그치, 어필해야지. 그냥 갈 순 없지.
뭐, 뭐 할까? 아, 삼행시 하는 게 어때?
음, 진짜 맛있어.
삼행시?
삼행시.
오케이, 그러면 내가 네, 스낵카로 삼행시 해볼까요?
삼행시? 응, 스,
숫자 중요할 수 없네. 네?
네,
네? 나키.
나키,
성지가 좋은 나키.
음, 음,
카.
카 안에서 먹는 된장 비빔밥.
맛있어. 음,
오.
음,
아, 맛있게 드세요.
소주.
아,
아! 날라다니 맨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우리 하루카가 한국을 여행 왔을 때, 네, 비빔
네.
어!
정말 유명하지만 타지에서도 비빔밥은 먹을 수 있단 말이죠.
흉내 내봤어요.
조금 진부할 수 있다.
아, 근데
아,
할줄 몰라요.
저는 그런 문제점을 좀 삼고 싶네요. 된장 비빔밥.
아유, 아니.
그러면 어디 가셨는데요? 저희요?
다 먹었어요.
저희는 이제 어, 맛뿐만이 아니라 우리 하루카가 얘기한 아주 사진, 사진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건배.
Picture, 네.
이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곳.
Halfway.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대한민국 최초라는 점.
제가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배우거든요. 이렇게 밥, 반 먹은 거예요.
궁금하시죠? 네, 대한민국 최초래요.
근데 난 사력 있게 그 조리사 선생님께서, 강사 선생님께서 음, 양념장을
한번 영상 봐보실까요? Forget about all the hip restaurants that you saw on social media.
만들어 주셨어요.
Restaurant is very unique and is bound to trigger your interest.
근데 여기에 기존의 양념장보다 이렇게 되직하거든요.
It is Korea's first ever three D projection mapping restaurant that's rewriting the history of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액체인데 물 죽은 게 아니라 조금 되직한 건데 양념통을 안 가져가가지고. 근데 맛있어. 그러니까 사려 깊으시게 양념장을 일부러 만들어 주신 거예요.
같기도 하고 방탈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래도 한국의
할 수 있지만 눈을 좀
아, 눈 감아야 돼요?
그 우리네 정서는 음 동네 문화로 배려해주고
어떻게 너무 이렇게 설레게. 네, 가보겠습니다.
가리고 가겠습니다.
원칙 원칙에서는 조금 음, 그렇긴 해도 음, 뭐라 할까요?
네.
인정상
하나,
이건 양념장 안 만들어도 되는데도 인간적인 그 인정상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
리모컨, 리모컨 맨날 찾아.
네.
되나? 어?
와, 진짜 너무 예쁜데요?
그쵸?
신기해, 대박.
응?
이거는 지금 시작에 불과해요.
어?
진짜요?
여기 사실 이 배경도 배경이지만 음식이 정말 메인이다.
아, 그게 제일 중요하죠.
야. 맛있어서 더 먹어야 되겠네. 어, 진짜 간만에 밥을 먹네요. 밥다운 밥을 먹네요. 야, 이거 다 먹어야. 아니, 김치도 맛있네요. 이렇게 하고 조금, 음, 얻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먹, 요건 먹을 만큼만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음, 먹을 만큼만 이 정도 만드는 거야. 맛있네. 아니, 제대로 된 음식을 만들어 보네요. 제가 맨날 사 먹기만 했지 이렇게 손수 만드는 거 저 잘 못하거든요. 근데 진짜 배우니까 가치가 있네요. 음. 그래서 자꾸 배우나 봐요. 배우는데 정말 희열을 느껴요. 진짜. 알아간다는 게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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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미료를 하나도 다 사용하지 않았어요. 음. 통이 없으니까 종이컵에서 비닐 이렇게 닮아서 온 거 흘릴까봐. 여러분들 맛있게. 벌써 월요일이면 금방 금요일이에요. 몇 번 이렇게 움직이고 나면 음, 일주일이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우리 준호도 행복했으면 좋겠고, 준영이도 행복하고, 저도 행복하고, 모든 분들이 해피니스 했으면 좋겠어요. 바이바이. Goodbye. See you later. 충남 천안시, 대한민국 충남 천안시에서 인현왕후 힐링 컨설팅 대표 강경옥이었습니다. 바이바이.